믿음의 결단을 기다리시는 하나님.
자, 지난번 말씀을 기억해 볼까요? 엘리야가 자신의 후계자를 세우러 누구한테 갔죠? 엘리사한테 갔어요. 자, 엘리사는 그때 뭐 하고 있었어요? 밭을 갈고 있었어요. 소 열두 겨리와 함께. 한 겨리가 몇 마리라고 했어요? 두 마리라고 했어요. 밭을 갈고 있는 엘리사에게 엘리야가 어떻게 했어요? 자기 겉옷을 던졌어요. 이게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너는 나의 후계자야 뜻이에요. 그때 엘리사가 어떻게 했어요? 그 뒤에 소를 잡고 소기구를 불살랐잖아요. 무슨 뜻이라 했어요? 나는 절대 뒤를 돌아보지 않겠다는 뜻이었어요. 네, 뒤를 돌아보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자, 자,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은 반드시 도우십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반드시, 무조건 도와줘요. 백 퍼센트 도와줍니다. 근데 중요한 건 언제 도와주냐는 거예요. 어려울 때 도와줍니다. 네, 맞아요. 그럼 어려울 때 언제예요? 언젠간 도와줄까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언제 도와주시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열왕기상 십구 장이 끝나고 오늘 이십 장 말씀이에요. 집에 가서 이십 장 읽어보세요. 네, 이십 장에 갑자기 엘리사 얘기가 안 나오고 뜬금없이 아합 왕 얘기가 나옵니다. 아합이 왕으로 있던 어느 날 아람 왕 벤하닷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떠납니다. 아람이 왕이 클까요? 아람 나라 클까요? 북이스라엘이 클까요? 그렇죠. 모르면 찍으면 됩니다. 틀려도 괜찮아요. 아람 나라가 훨씬 더 컸습니다. 아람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했어요. 그리고 거기 사마리아를 삥 둘러쌉니다. 자, 성을 둘러싸면 어떻게 될까요? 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이제 너는 끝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벤하닷이 아랍, 아랍, 아합 왕에게 자기 신하를 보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은금은 내 것이요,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은 아름다, 아내들이 아름다운 자도 다 내 것이래. 무슨 말이에요? 네 건 다, 네 건 내 거란 뜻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내 건 내 거, 네 건 내 거. 무슨 말이에요? 네 거 좋은 거 다 갖고 와. 그 소리겠죠? 그죠? 내 돈 재산이 아니죠. 네 건 내 거, 내 건 내 거. 그러니까 네 거 좋은 거 다 갖고 와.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네. 사마리아 성을 둘러쌌어요. 그리고 신하를 보냈어요. 네 거 좋은 거 다 갖고 와. 그러면 안, 안 갖고 오면 어떻게 한다는 뜻이에요? 뭐 공격할 거라는 뜻이에요. 아합 왕이 쫄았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쫄았어요. 엄청 쫄았어요. 그래서 벤하닷이 네가 가진 것 중에 좋은 거 다 가져와 그랬어요. 그래서 아합 왕이 쫄아갖고 네, 알겠습니다 주여 그래요.
네, 주여 알겠습니다. 그래요. 변명 한마디 못하고 알겠습니다 주여 갖다 드릴게요 그래요. 이제 자기 혼자 결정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이제 이스라엘 장로들을 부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해요. 자기가 쫄아갖고 다 죽이겠다는 말을 못하고 벤하닷이 갖다 바치라 그랬다 그래요. 장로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네, 왕이시여 그렇게 합시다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장로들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장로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은 듣지도 말고 허락하지도 마세요. 누구 깡이 더 좋아요? 누구 깡이 더 좋아요? 장로 깡이 더 좋아요. 아합 왕은 쫄아가지고 네 주님 알겠습니다 이랬는데 장로들은 왕이시여 아닙니다. 듣지도 말고 허락하지도 마세요. 이 얘기를 듣고 아합 왕이 용기를 냈습니다. 약속된 날짜에 벤 하닷의 신하가 왔습니다. 좋은 것을 받으러 왔어요. 이제 주세요. 그랬더니 아합 왕이 갑자기 말을 바꿉니다. 네가 얘기한 것 중에 내가 다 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신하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야기를 듣고 제가 결정할 수 없으니까 벤 하닷에 가서 고발을 했어요. 왕이 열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공격하도록 준비합니다. 이제 전쟁만 남았어요. 자, 여러분, 사마리아 성은 둘러싸여 있어요. 아합 왕은 쫄아가지고 처음에 싸울 수 없었어요. 싸우면 이길 자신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아합 왕도 약한 나라가 아닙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은요, 그 북이스라엘 중에 가장 나라가 힘이 셀 때가 바로 아합 왕 때였어요. 아합 왕도 힘도 약하지 않아요. 전차도 있고요, 군대 다 있어요. 근데 아, 벤하닷 때, 벤하닷 왕 때문에 쫄았던 거예요. 근데 장로들이 아니, 하지 말자고 하지 용기 얻어갖고 이제 뭐 하기로 한 거예요? 싸우기로 결정한 거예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뜬금없이, 아주 뜬금없이 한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오늘 그들 누구예요? 벤하닷의 군대를 내, 내 손에 누구예요? 그렇죠? 여기 나는 누구라고? 하나님. 여기 그들 누구라고? 벤하닷의 군대. 여기 내 손 누구 손이라고? 아합 손에 넘긴다. 아합 왕이 처음에 쫄았다가 장로들의 말을 듣고 용기 얻어가지고 싸우기를 결심하니까 갑자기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왕이시여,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오늘 이 아람의 군대를 당신 손에 넘겨줄 것입니다 말씀하세요.
자, 하나님이 언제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언제 나타났어요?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 왜 하나님은 처음부터 안 도와줬을까요? 사마리아 딱 군이 나가, 사마리아를 아람 군대가 포위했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왕이시여, 하나님이 당신을 도와주실 것이 됐으면 아합 왕이 쫄았을까요? 안 쫄았을까요? 안 쫄았겠죠. 근데 그때 하나님 아무 말씀 안 하세요. 그리고 이 아합 왕이 용기를 내가지고 싸우기를 결정하니까 하나님 선지자가 나타나가지고 네가 이길 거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가 넘어지면서 울어요. 아이가 넘어지면 백 퍼센트 웁니다. 근데 부모님이 맨날 도와줄까요? 왜 안 도와줄 것 같아요? 예? 싫으니까 아니에요. 자녀가, 어린아이가 넘어지면 당연히 웁니다. 그럼 아이는 누굴 쳐다볼까요? 엄마 아빠를 쳐다봅니다. 근데 아이가 정말 어리면 부모님은 당연히 가서 도와주면. 근데 애가 걸을 수 있고 일어날 수 있는데 다 빠져가지고 엄마 쳐다보고 울면 부모님은 안 도와줍니다. 언제 도와줄까요? 애가 일어나려고 할 때 도와줍니다. 왜? 그때 도와주면 이 애는 넘어질 때마다 누굴 쳐다봐요? 엄마 아빠를 쳐다볼 것 같아요. 일어날 수 있는데 부모님 생각할 때 얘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데 울기만 하면 절대 안 도와줍니다. 분명히 부모님 봤을 때 심하게 넘어진 것도 안, 같지도 않은데 넘어질 때마다 우는 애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때 부모님이 도와주면 그 애는 무조건 넘어지면 엄마 아빠만 봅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그때는 잘 안 도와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합 왕을 처음부터 도와줬으면 아합 왕은 용기 있는 결정을 했을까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가 어려울, 어려울 때마다 야, 너 내가 도와줄게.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이 잘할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아합 왕이 용기 내어 결단하기까지 기다리셨어요. 하나님 기다리셨어요. 왜 기다리셨냐고요? 아합 왕이 처음부터 하나님이 도와주면 아합 왕은 절대로 용기 내어 결단하지 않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랬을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랬을 거예요. 아합 왕도 처음엔 무서워했잖아. 장로들이 와서 같이 하자고 하니까 아합이 용기 냈잖아. 아합 왕이 싸우기를 결정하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도와줄 생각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기다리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모습인가요? 두려움에 쫄고 있는 아합입니까? 아니면 믿음으로 결단한 아합입니까? 우리 둘 중에 하나예요. 어려움이 오면 아, 큰일 났네. 아, 어떡하지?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래, 결심했어. 따라해볼까요? 그래, 결심했어. 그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충분히 도와주고 싶습니다. 도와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보기엔 안 도와주는 것 같아요. 하나님 기다리시는 거예요. 우리가 용기 있는 결정할 때까지. 여러분, 아합과 벤하닷 전투 시작됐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자, 시작. 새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여러분, 객관적인 싸움 봤을 때는 아합 왕이 이길 수가 없는 싸움이었어요. 근데 아합 왕이 이겼어요. 누가 도와줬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이 그냥 도와주신 게 아니에요. 기억하세요? 아합 왕이 결단했잖아요. 그때 하나님 삶에서 나타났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자, 어려움에도 결단하고 행동하세요. 여러분, 우리 삶에, 여러분 삶에 어려움이 없나요? 백 퍼센트 있습니다. 백 퍼센트예요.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게 많아요. 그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이 우리 삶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결단하세요. 해줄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그런 애 있어요. 어, 어려워요, 엄마 하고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럼 부모님 둘 중에 하나예요. 처음부터 해주던가 신경을 안 쓰던가 합니다. 전사님 뭐 할 것 같아요? 전사님은 안 해줍니다. 왜 안 해줄 것 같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을 때, 얘가 하려고 할 때 도와줍니다. 저는 그래요. 아무것도 안 하고 엄마 아빠 손 벌리면 전 절대 안 해줍니다. 하나님 똑같아요. 따라합시다. 우리는 어린 아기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애기예요? 젖먹는 애기예요? 여러분의 믿음도 똑같아요. 여러분 믿음도 젖먹는 애기예요? 막 무조건 안 되면 울고 짜고 받은 어린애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그렇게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기다리세요. 여러분, 믿음으로 결단 행동하세요. 그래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여러분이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으면 하나님은 절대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내비게이션 알죠? 내비게이션 딱 입력하고 내비게이션이 언제 알려주나요? 차가 움직일 때 알려줍니다. 차가 가만히 있으면 내비게이션도 목적지만 딱 정해져 있지 절대 알려주지 않습니다. 차가 움직여야 내비게이션이 왼쪽입니다, 오른쪽입니다, 전방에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도 우리가 움직여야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을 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억하나요? 여러분 믿음이 더 좋아지길 원하나요? 그럼 결단하세요. 행동하세요.
내 믿음이 정말 좋아지길 바라고 있다면 여러분 그런 행동을 하세요. 그래야 하나님이 여러분 삶 속에 도와주십니다. 어, 하나님 난 믿는데 내 삶에 하나님 은혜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말하면 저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애기예요? 새신자인가요? 하나님이 도와, 도움 요청 안 도와주는 딱 한 사람입니다. 새신자. 믿음을 처음 가는 사람은 기도하면 다 이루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이 바로바로 응답 안 해줍니다. 기다리시는 거예요. 우리 행동할 때까지. 여러분 나이가 어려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나는 기도응답 받고 싶어요. 그럼 뭐 해야 돼요? 기도하면 돼요. 시간은 중요하지 않아요. 어, 하나님 저 알고 싶어요. 그럼 말씀 보세요. 시간은 중요하지 않아요. 어, 저 더, 도움을 받고 싶어요. 그럼 예배에 집중하세요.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도 가만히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누구예요? 쫄아갖고 네 알겠습니다 한 아합이에요? 그 될 거예요? 아니면 용기 얻어갖고 그래 내가 죽이는 밥이든 싸울 거야 하는 아합이에요? 똑같은 아합이에요. 다르잖아요. 똑같은 아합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변할 수 있습니다. 누구, 누구 같을 때? 용기 내어 결단할 때. 여러분 믿음을 결단하세요. 행동하세요. 하나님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하나님 오히려 우리를 못 도와줘서 안 달랐습니다. 제가 아는 하나님은 그래요. 도와주고 싶은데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도 가만히 계세요. 여러분 누가 더 속 터질까요? 하나님 속 터지는 거예요. 하나님 근데 먼저 말 안 하세요. 가끔은 먼저 할 때 있는데 보통 하나님 그냥 기다리세요. 자, 여러분 어떤 믿음 갖고 싶어요? 그럼 여러분 결단하고 행동하세요. 나이랑 아무 상관없어요. 자, 뭐 해야 한다고 우리가? 결단하고 행동하세요. 누구처럼? 깡다구 있는 아합처럼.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두려움에 떠는 아합이 아니라 용기 내어 결단하는 아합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준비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할 수 있는 예꿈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